와, 진짜 대단하시다.
나 살다 살다야 이 나이에 처음 타봤는데 죽다 살아난 기분이야. 근데 스릴은 있다. 재미는 있어.
그래.
잘하실 것 같아요.
잘 하실 거 어머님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해보셔야죠. 여기까지 오셨는데.
직접?
직접?
아니, 실제로?
어머. 우리 어머니가 해?
안 돼, 안 돼, 안 돼.
해보셔야죠. 여기까지 오셨는데.
어머니, 어머니 옆에 타서 더 무서웠었나 봐. 어머님이 운전하시고 어차피 강사님이 옆에 계시니까 믿고 가보자고.
아니. 여기는 이 전용 도로인데 나 일본 국도밖에 안 타봤잖아.
어머니, 일반 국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지.
국도를?
근데 신호등도 없는 일반 국도야.
아니야.
그래도 해보셔야죠.
이게 그래도 레이싱인데 내가.
궁금한가 봐, 어머니께서.
운전을 좋아하셔가지고.
좋아하시니까.
할까 말까. 과연.
아니면 어머니, 제가 먼저 해볼게요. 제가 먼저 해볼게요.
잘 못하시잖아요, 운전.
네.
운전 잘
아, 근데 어머님이 너무 긴장하시니까 뭐라도 막 해서 보여드리고 싶은 거야.
멋있다, 멋있어.
즐거운 대축제 파티 준비되셨나요?
네.
뒤로 놓고 어머니. 즐거운 대축제 파티 준비되셨나요?
네.
어머니 근데
어머니.
더 불안해. 더 불안해.
어머니 안전벨트 하시고요.
그렇지.
안전벨트 하시고요.
그렇지. 지금 너무 나갔어.
그렇지.
지금 손잡이에서 손이 안 떨어져요.
체크를 잘하는 사람이라고요.
아니 이건 진짜 영희가 잘 짰네, 구성을.
안전벨트.
다 영희가 짠 거잖아요, 다.
아가 그 스피드는 안 나오게 살살 가자.
어머니 즐기자! 출발!
아니 얼른 운전대 잡아라, 운전대 잡아라. 본인도 못 즐기는 것 같아.
선생님 즐길 준비하세요.
네.
네, 옆에 꽉 잡으시고요.
네.
잠깐 이거 왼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트랙.
맞습니다.
그럼요. <laughs> 저 60점 맞았거든요. 저 도로주행 할 때도. 네.
깜빡이 켜고 들어가. 깜빡이 켜고 그래도.
저거 운전면허
깜빡이 켜고 들어가.
야, 차가 없는데 깜빡.
들어왔죠?
밟아보세요.
네?
쭉 밟아보세요.
준비됐죠? 지금 밟고 있는 거예요. 오른쪽 거. 아, 여기 커브길이거든요.
네.
잠시만요.
이거 뭐죠?
저거
약간 운전면허 따는 사람 같은데요?
지금 레이싱 중이잖아요.
면허 학원 같은데.
네, 면허 학원.
탈락이야.
아니야. 어머니 놀라실까 봐.
아, 우리 작은 애 운전 잘하네. 안전하네.
잘하죠, 어머니.
아주.
하나도 멀미가 안 난다고.
응, 안전하네.
네, 시속 몇 킬로예요?
몇 킬로야? 5킬로예요?
아니, 코너가 많이 꺾어져서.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뭐.
선생님도 웃는다. 선생님도 웃어.
퍼레이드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저 정도였어요? 나 좀 달렸거든. 어머니, 이제부터 손에 힘을 꽉 주세요.
응?
드리프트! 음소거 아니고요. 정배속입니다.
귀여워.
어머니 돕니다. 손에 땀을 쥐고 있어요.
땀 쥐고 있어, 아가.
어휴.
저게 무슨 드리프트예요?
너무 너무 빨랐어.
그냥 유턴이지 저게 왜.
엄마 운전해야 돼, 아가?
그럼요. 어머니 저처럼 이렇게 하실 수 있죠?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게요.
아.
정말 잘했어요.
정말 잘했죠?
애기 진짜 잘했다. 이게 잘했어.
아, 자, 스무스하게
걸어가는 게 빨랐다.
잘했어, 아가.
피해 놓고서는
6분 8초. 와, 어디 갔다 왔냐? 다리 건넜냐?
잘했어. 잘했어.
어머니 잘해요.
그럼 어머님 이제 도전.
자신감이 올라가셨죠?
그렇지.
제 다 계획입니다.
일부러 저렇게 하신 거지요?
그럼요.
나도 하라고.
오늘 어머님을 위해서 내가 예약한 거예요. 어머니 근데 진짜 너무 재밌어.
무서워.
어머니.
긴장되세요?
아니요.
난 이게 너무 웃겨.
오, 느낌 있어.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어머니.
느낌 있어.
좋아, 좋아.
어머니 운전 경력 얼마나 되세요?
20년 넘지.
와!
갑자기 자신감. 거예요.
아, 고맙다.
신나게 빌려주세요.
너무 기대된다.
네, let's go!
어머니들이 보통 스피드 본능이 좀 있어.
이거 운전대 잡으면 성격 바뀌시는 분들 있어.
어머니 잘하시네. 역시 차는 남의 차야.
역시 안정적이네.
오, 핸들. 코너링, 코너링.
코너링. 아, 송강호, 송강호.
동행, 동행.
야, 표정이다.
아우, 너무 잘하시는데.
어머니 소리 너무 커!
브레이크, 브레이크.
야, 야, 인코스로 파고듭니다. 인코스로. 아우.
적성을 찾으신 것 같은데.
적성 찾으신 것 같아요.
너무 집구석에 없어만 있었나 봐.
아, 그러게. 어머니 드리프트 하면 안 돼, 집 앞에서.
엄마가 방구석에 벌써 나왔어야 됐네.
그러게. 천천히 왜 이제 나오신 거예요?
진짜 좋아하셨어요.
세상에 재밌는 게 이렇게 많다고.
코너링, 코너링.
가끔 놀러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우. 아우, 진짜 영광이야. 어떻게 이런 걸 타봐.
와, 코너 도는데 딱 중앙으로 돈다.
너무 좋아. 아가, 달리고 싶어. 달려.
달립니다. 직선 뒤로.
어머, 어머, 어머.
더 밟으셔도 돼요.
기분 어떠세요? 어머니 지금 나 지금 속도 보여?
아까
자리 닫아.
뻥 뚫린다.
아, 좋다. 아우, 짜릿해. 아, 여기 대한민국 맞아, 아가?
어, 달려!
굉장히 과감하시고 너무 좋으세요.
네. 꺾을 때 꺾으시고.
뻥 뚫린다.
속도 기록은 원하지도 않아. 이렇게 타보고 경험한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어머니 백 밟으면서 그렇게 얌전하고 예쁘게 말하지 마요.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너무 얌전하게 얘기해서 안 달린 줄 아시겠다, 사람들이.
지금 지민 씨만 무서워하고 계세요.
아, 너무 신나서 신나서 계속.
오, 가고 싶다. 너무 잘해. 최고셔. 아니, 내가 다 속이 시원해.
와, 대단하시다.
Go go go!
브레이크.
오, 어머니 코너링 배웠어.
오, 코너링이 정말 좋아요. 일품이다.
야하.
이 맛에, 야.
맛을 알아버리네.
오, 막 꺾으면서도 지금 막.
여기 대한민국 맞지?
애서야 보고 있니? 할머니 신났다.
애서야 빨리 타라. 할머니가 태워줄게.
너무 신나 보이신다.
어머니 되게 재밌어 하신다.
진짜 잘 골랐다.
쭉 밟아주세요.
좋다. 고!
직진 구간.
와, 과감해요, 과감해.
지금도 떨려.
평온, 표정이 평온해.
속도
이제 밟아, 밟아.
136.
밟어, 밟어.
이제 줄여주고.
코너 보이자마자 줄여주시네.
아, 줄여주고.
레이서의 피가 있으신
자, 가서.
와, 절로 빠졌어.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우리 어머니.
정말 어머니 예술이
나 바꿔서 안 들어가.
와, 3분대로 끊었어.
너무 좋아하신다.
아, 재밌었지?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진짜 너무 좋았어.
어머니가 좋아하니까 뿌듯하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저 어머니 기록이 좋으시네. 아, 너무 재밌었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진짜.
아, 이런 경험을 또 살면서 언제 해봐.
예,
너무 좋아하신다.
아, 다행이다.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신난다. 하나, 둘, 셋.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E채널.